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에스 오백팔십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어, 장착해줄 아이템은 총 세 가지인데요. 어, 방문해 주셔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해 드렸어요. 요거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에스 오백팔십에서 육백팔십 하단 그릴 차이는 여기가 검은색이냐 크롬 컬러냐 그 차이가 있죠. 요거는 저희가 크롬 컬러로 교체를 해드렸어요. 벤츠 순정 부품이고요. 여기 좌측, 우측, 그리고 가운데가 교체되는 작업입니다. 우측도 살짝 보여드리고, 그리고 가운데 이쪽 부위, 네, 이렇게 세 군데가 교체가 돼요. 아, 그리고 이렇게 브이십이 로고도 부착해 드렸어요. 요거는 에스 육백팔십에 들어가는 로고죠. 요게 벤츠 순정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비싸요. 요거는 좌우에 추가가 됐고요. 반대쪽에도 브이십이 로고 보이시죠? 이게 요래 보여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트렁크 로고는 에스 오백팔십에서 육백팔십으로 변경해 드렸어요. 요것도 벤츠 순정이고요. 어, 싸제도 있지만 어, 요 정도에서는 굳이 싸제로 찾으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 많은 분들이 탐내하시는 요 마이바흐 그릴, 그리고 본넷 보면서 네, 쭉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멋있죠. 일단 계기판은 마이바흐 로고가 이쁘게 새겨져 있고요. 일단 오늘 추가된 작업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앞좌석에 일단 부메스터 무빙 트위터가 추가가 됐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벤츠 순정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고요. 어, 굉장히 이쁘죠. 네, active ambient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 그리고 트림은 피아노 트림으로 되어 있으셔가지고 네, 완벽합니다. 반대쪽도 쭉 보여드리면은 무빙 트위터랑 active ambient랑 피아노 트림으로 이렇게 이쁘게 장착되어 있죠. 근데 하단에 요거는 뭐죠? 네, 요거는 네, ambient 부메스터 커버인데요. 요거까지 오늘 현장에서 추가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도어가 이렇게 화려해져요. 네, 굉장히 이쁘죠? 에어 밸런스 옵션이 있으셔가지고 뭐 굳이 이런 거는 장착을 안 하셔도 되는데, 아쿠아 디 파르마 어, 좋아하시는 차주분이신 것 같아요. 요것도 어, 이쁘네요. 네, 그냥 한번 남겨봤습니다. 장착한 아이템을 뒷좌석에서 살펴보면 요런 느낌이에요. 일단 상단에 부메스터 무빙 트위터가 있고, 어, 하단에 ambient 부메스터 커버가 추가가 되었죠. 마이바흐는 원래 화려한 차량이어가지고 어, 뭐 더 추가해 줄 건 뭐 거의 없긴 한데, 뭐 취향에 따라서 이런 ambient 장치들을 추가하시는 거는 뭐 추천드려요. 저 부메스터 무빙 트위터는 에스 육백팔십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에스 육팔공 튜닝을 하게 되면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함께 하시면 좋고요. 하단에 부메스터 커버 ambient는 원래는 일 열, 이 열이 함께 교체가 되는 아이템인데요. 오늘은 일 열만 장착해 줬어요. 어, 왜 그런지 뭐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이바흐에는 이 열 부메스터가 또 따로 있어요. 요렇게 빙그르르 돌아가면서 무빙 기능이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네, 제가 또 가까이 가니까 불이 켜지는 거 봐요. 이게 마이바흐입니다. 이렇게 빙그르르 돌아가는 tweeter가 일 열 말고 이 열에도 있어요. 네, 이런 tweeter가 이제 위에 피아노 trim과 만나고 또 active ambient가 만나고 그 일 열 시트 등받이 ambient랑 만나면은 네, 이렇게 화려해져요. 네, 장난 아니죠. 네, 이렇게 예쁜 아이템을 아쉽게도 마이바흐 모델에만 추가가 가능해요. 일반 에스 오팔공이나 뭐 일반 에스 사오공, 사백 이런데 장착이 조금 어렵, 어렵습니다. 이게 부메스터 스피커 커버의 규격이 달라서인데요. 어, 마이바흐는 전부 동일하고요. 요게 일반 모델에만 적용이 가능했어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죠. 네, 여기도 보여드리면은 부메스터 moving tweeter랑 피아노 trim, 그리고 일 열 시트 등받이까지 요렇게, 그리고 active ambient 일 열까지 이어지는 부메스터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이쁘죠? 요렇게 이 열 부메스터 moving tweeter는 음, 아까 일 열 ambient tweeter랑 앞뒤 세트 아이템이 있지만 오늘은 순정을 장착해 줬기 때문에 앞에만 장착된 사례입니다. 네, 지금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처럼 싹 바꾼 뒷모습을 쭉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등받이 시트도 이렇게 이쁘게, 피아노 trim도 이쁘죠. 쭉 돌아가서 반대쪽 시트로 보고, 반대쪽 시트도 이렇게 쭉 보고, 마이바흐 로고 있고, 네, 이 열 부메스터, 피아노 trim, active ambient, 네, 이런 아이템들 장착해 줬습니다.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에는 과연 어떤 튜닝이 필요할까 궁금하신 분들, 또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끝.